어느새 올해도 연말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새해 계획은 잘 세우고 계신가요? 저는 몇 년 전부터 차곡차곡 이 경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고 실천을 해오면서 특히 부동산과 관련해서는 나름 많은 걸 성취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 돈과 관련해서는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절약, 저축, 정기예금, 적금 딱 이렇게만 해가지고 자산을 불리고 부동산에 재투자하고 딱 요런 사이클로만 몇십 년을 해오다가 올해 초에 제가 꿈을 꿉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하이브라는 특정 종목이 굉장히 이제 바닥을 뚫어섰던 때가 있었어요. 아, 얘는 분명히 오를 종목인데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18만원대에 한번 이제 사봤어요. 조금 올라서 팔았어. 근데 갑자기 팔자마자
급등을 하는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또 뒤늦게 또 막 주워 담았어. 근데 또 뭐 주춤하더니 더
확확 많이 올라가지고
결과적으로 그 종목으로 제가
올 봄에 한 달 동안 하이브로만 약 423만 원을 벌었어요. 그리고 딴 거도 조금씩 손을 대가지고 이래저래 조금씩 사고팔고 하면서 올해는 654만 원을 더 벌었어요.
돈을 좀 벌었어요. 그 꿈 때문에. <laughs> 뭐 미신이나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저는 순전히 제 감으로만 투자를 한 거예요. 득은 봤으니까 이렇게 안심하고 일단 다 팔아치웠어요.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이 주식에 대해서 제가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생각이 딱 없다, 이렇게 못을 박았거든요.